이미 혈관이 여러분 많이 좁아져 있어요. 십 년 전부터 약을 드셨든 오 년 전부터 약을 드셨든 약을 드시다가 협심증의 진단을 이미 받으신 거죠. 이걸 뭐라고 하냐면은 기왕증이라고 해요. 기왕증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원래 보험 가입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런데 현재는요, 유병자 보험을 가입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기왕증을 이미 보장하는 거예요. 만약에 여러분들 주변에 협심증으로 인한, 뇌졸중으로 인한, 급성심근경색증으로 인한 심장 판막이라든가 기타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진단이 되고 약물 치료를 하시는 분들, 삼 회 후에만 알릴 의무 위반이 없다고 하면 수술비를 보장받을 수 있는 상품이 현재 판매가 되고 있는 거예요. 저한테 여러분들이 가입하고 계신 유병자 보험의 증권을 남기시거나 또는 여러분들의 기왕증을 알려주신다라고 하면 제가 그거를 피해가지고 좋은 상품을 가입할 수 있는 상품을 찾아드리고 상담해드리고 보험료를 줄여드리고 보장의 기간을 늘려드리고 필요한 보험을 딱 알맞게 넣어드리고 인사를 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정닥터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